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맨입니다. 눈앞에 보이는 차는 2023년식 마칸입니다. 마칸 베이스 모델이고요. 많은 분들이, 특히 마칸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미 2023년식 마칸 모델에 대해서 공부 많이 하셨을 거예요. 근데 뭐 굳이 왜 보여주냐. 페이스리프트된 저 마칸이 처음 나왔을 때 뭐 여러분들께 보여주는 그런 영상을 찍은 적이 있었는데 그 이후로는 마칸 얘기를 해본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마칸에 대해서 좀 알아보는 시간, 뭐 알아본다기보다는 그냥 마칸에 대해서 주저리주저리 한번 떠들어보자 뭐 이런 의미로다가 카메라를 켰습니다. 자, 저 마칸은 지금 주행거리가 채 100km도 안 된 거의 새 차입니다. 카이엔을 보증수리를 맡겼더니 대차 서비스를 저 차를 줬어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는 것도 괜찮겠다 싶어서 가지고 나왔고, 그 사이에도 약간의 페이스리프트를 조금씩 거쳤어요. 라디에이터 그릴 쪽이나 뒷범퍼 모양 이런 것들이 살짝 뭐 변형되긴 했는데 기본적으로 기존의 마칸하고는 큰 차이가 없는 점을 먼저 말씀드리면서, 저 차 같은 경우는 대차 서비스에 이용되는 차임에도 불구하고 옵션이 나름 괜찮은 것들이 들어가 있어요. 가죽 옵션도 들어가 있고 휠도 20인치 휠 들어가 있고요. 네, 비가 오기도 하고 얼른 차에 먼저 탔습니다.
진짜 마지막 1세대 마칸이에요. 그죠? 2014년도부터 출시해서 연태까지 참 길게 길게 우려먹었습니다. 랭글러 같은 경우는 10년 넘게도 우려먹은 적이 있잖아요. 그에 비해선 뭐 2014년도부터니까 햇수로는 진짜 올해가 10년이에요. 정말 길게 우려먹었다. 근데 그 우려먹은 사이에도 아예 변화가 없었던 건 아닙니다. 일단 눈으로 보기에 좋아진 어떤 스크린의 커짐이라든가 최근에 포르쉐 스크린 비율로 나온 거죠. 그리고 터치 방식의 공조 컨트롤이나 기능들 선택할 수 있는 스위치류, 이런 것들이 특별한 기술력이라기보다는 최근에 다른 포르쉐 차들과 비슷하게 바뀐 부분이죠. 그리고 이 스티어링 휠도 약간 뭔가 이렇게 좀 무광 블랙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이 포함이 되면서 좀 고급스러워진 듯해요. 뭐 이런 것들이 변화된 부분이고, 실제 기술적으로 엄청나게 새롭게 개발된 이런 것들이 추가되거나 이런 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애플 카플레이가 USB 케이블 없이 무선으로 연동해서 사용이 가능하고, 공기 정화 장치라던가 그런 것들을 제외하면 큰 변화 없이 오랜 기간 잘 버텼다. 그리고 판매 대수를 꾸준히 유지하면서 포르쉐 명맥을 흐트러뜨리지 않으면서 잘 유지하지 않았나, 뭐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마지막 모델을 꼭 사야 하냐, 이런 질문들을 하실 수가 있어요. 특히 내년부터 마칸 EV가 나오면서 나오는 마칸을 구입해야 되지 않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그래도 이 마지막 모델의 장점은 분명히 있습니다. 일단 10년 동안 나온 차이기 때문에 차가 상당히 안정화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오류가 났던 부품들이든가 소프트웨어 이런 것들이 업그레이드 되면서 이제는 웬만해서 쉽게 고장나지 않은 그런 차로 탈바꿈을 했어요. 그리고 만약에 고장이 나더라도 그 고장의 결과만 알면 원인이 어떻게 됐다라는 건, 결국은 이것 때문에 이런 고장이 났다라는 거는 이미 다 메카닉들은 파악하고 있을 거라 봐요. 그렇기 때문에 차가 고장이 나더라도 빠른 시간에 고칠 수 있는 장점이 있을 수 있고, 웬만하면 고장이 나지 않는 그런 차가 되었다. 그만큼 안정화가 되어 있는 차다. 그래서 마지막 모델이라고 해도 이 마칸을 살 충분한 이유가 있을 수 있죠. 하지만 기존에 있던 기능을 없앤 부분도 없지 않아 있어요. 기어 노브를 보면 스타일은 뭐 괜찮아졌죠. 예전보다 조금은 짧아지고 뭔가 이렇게 좀 편하게 쥐어진다라는 느낌이 있고, 뭔가 재질도 약간 고급스럽나? 예전보다는 그래도 뭔가 좀 이런 것도 무광 플라스틱으로 들어가 있고 뭐 아무튼. 그런데 잘 보시면 알겠지만 뭐 느껴지시는 거 없습니까? 이 레버에는 수동 모드가 없어요. 여기 보면 스티어링에 보면 paddle shift가 있죠. 그런데 수동 모드는 기어 레버에 없습니다. 결국은 뭐냐, 수동을 사용하려면 무조건 paddle shift를 이용해야 되는데 수동 모드를 하다가 자동 모드로 변환하고 싶어. 그러면 예전에는 플러스를 길게 누르거나 레버를 잠시 수동 모드로 바꿨다가 자동으로 변환을 하거나 이러면 수동에서 자동 모드로 바로 변환이 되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그 기능이 없습니다. 이거를 길게 눌러도 오토 모드로 바로 바뀌지 않아요. 언제 바뀌냐? 차가 알아서 합니다. 그때 속도, 기아 단수 이런 것들을 계산해서 최소한 2초, 3초 정도 이후에 자동으로 바뀌어요. 조금 더 오래 걸릴 수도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서는. 그리고 스포츠 모드에서는 좀 더 오래 걸리는 느낌이 나고요. 아무튼 차가 다 알아서 한다. 이 부분은 글쎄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저는 살짝 좀 답답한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차가 정지했을 때 브레이크를 한 번 더 깊게 밟으면 홀드 기능이 활성화가 되는데, 최근에 바뀐, 최근은 아니지만 카이엔이라든가 파나메라 같은 경우는 브레이크 페달을 살짝만 밟아도 어떤 상황에서든지 바로 홀드가 활성화가 됩니다. 그런데 마칸은 아직도 예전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어느 순간에는 아무리 꽉 밟아도 저 홀드가 걸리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아주 자주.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좀 더 sensing하는 방법이라든가 소프트웨어적으로 판단하는 것들이 아직은 예전 방식을 그대로 취하고 있고 바뀌지 않았다. 그리고 이 계기판도 그대로 유지가 되죠. 그런데 앞으로 새롭게 나올 마칸은 세 개 다 디지털 방식으로 바뀔지, 물론 디지털 방식을 더 많이 적용을 할 겁니다. 그런데 RPM 게이지는 마칸에는 어떻게 해서 나올지, 왜냐면 EV가 중점적으로 나온 차기 때문에 어떻게 바뀔지 참 궁금합니다. 여러 얘기가 있고 여러 모델들이 있어요, 현재는. 그런데 막상 나와봐야 정확히 그걸 알게 되겠죠. 참고로 마칸 EV는 올해 만들어지고 차는 내년부터 딜리버리가 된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참고로 여기서 카이엔의 뉴스를 잠시 얘기해 드리면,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2024년식부터 나오는 카이엔 중에 카이엔 S 모델이 지금 현재는 2.9리터 6기통 모델이잖아요. 그런데 2024년식부터는 드디어 카이엔 S가 예전처럼 V형 엔진에 8기통 엔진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4.0 엔진이고요. 다시 8기통으로 간다고 하니까 좋아하실 분들 많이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카이엔 S의 어떤 아이덴티티가 다시 살아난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앞으로 나올 마칸을 좀 더 예상해 보자면 이 부분이 또 바뀌겠죠. Ambient light가 분명히 들어갈 거예요. 지금은 이게 on off 기능 정도 있는 흰색 실내등 정도로 아니면 흰색 무드등 정도로만 나와 있는데, 좋아하는 컬러를 선택해서 색깔을 변환할 수 있는 그런 ambient light가 들어갈 것이고, 그리고 지금 이 터치스크린 방식의 이 패널이나 기능들이 이게 바뀌면서 카이엔이랑 파나메라처럼 다 바뀐 거 아니야? 라고 하실 분도 계신데 그건 아니에요. 이거는 기존에 있던 버튼 타입의 스위치를 그냥 같은 자리에 터치식으로만 바꾼 겁니다. 어떤 기능적으로 더 추가되고 빠진 게 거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파나메라나 카이엔에 있는 이 센터 모니터에서 조절할 수 있는 공조 컨트롤 장치가 이 모니터 스크린에는 없습니다.
마칸에만 없는 거예요, 이거는. Blind spot 모니터링 시스템에 들어오는 부분도 아직까지도 그대로 적용돼 있고, 마지막 세대 마칸이라는 거에 대해서 약간은 아쉬우면서 조금은 섭섭한 이런 느낌도 살짝 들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은 이 마칸 1세대 마지막 모델을 보시면서 어떤 느낌이 드시는지 참 궁금해요. 댓글도 달아주시고, 그리고 이왕이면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제가 앞으로 또 계속 여러분들께 도움되는 영상을 만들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구독 누르는 거 너무 어려워하지 마시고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이 영상이 그래도 뭐 볼만했다 생각하시면 좋아요도 한 번만 눌러주세요, 여러분. 네, 고맙습니다. 2.0 엔진이 달린 1세대 마지막 2023년식 포르쉐 마칸 기본형 모델 여러분께 보여드린 시간 가져봤고, 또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바이, 안녕.